그러니까 가재수건 꼭 여기다 채워놔. 많이 제껴졌네.
아.
그럼 이렇게 안으로 오므라지게 꼭 가재수건 찬우 때처럼 이렇게 귀 뒤에다 채워줘.
아, 귀가?
많이 귀가.
오빠 되게 꼼꼼히 봤구나.
보니까. 응. 지금 보니까 내가 귀, 귀가
어.
의외로 남자분들이 잘 자네.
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의외로 남 파란
찬우하고 똑같은 거예요. 찬우는 그냥
남자애가.
하나하고 똑같아서. 근데 지금 막 하나 같지는 않은데?
이거 지 아빠 닮았나 보지.
음, 그런가?
눈을 눈을 떴다 감았다 하네.
음, 눈을 뜨면 알을 텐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운다 울어.
응, 전수영. 전수영이.
때 삐쩍 그런다.
음, 순한가 봐.
사 킬로그램 나가 나가니까.
그지?
사 킬로그램 나가신대.
눈, 눈도 안 뜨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 안 뜬다니까.
찬우보다 머리숱이 있을란가 보다. 응, 머리가 까만 게. 아이고, 아이고.
제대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내일 또 얼굴 틀려진다? 또? 근데 응, 귀가 뒤로 많이 제껴졌지?
틀려지게 하지.
그래서 재상이가 엄마 찬우 수호 귀가 막 그래. 그래서 아, 야야 가볼게 엄마가 그랬지. 그랬더니 아이고.
가구나 그게.
아니 가봤대 오빠가.
응, 뒤로. 응.
봐봐.
봐라. 아이고 귀만 이쁘게 빚어졌어. 뒤로 이렇게만 해주면 돼. 응, 봐. 봐, 할머니 보세요.
난, 난 벌 쓰고 있어.
그만 찍어 이제. 응, 그치? 뒤로만 이렇게 하니까 재상이가 놀랬나 봐. 엄마. 그러니까 이렇게 가재수건 해주면 애기들이 금방 앞으로 해줘. 눌렸어 뒤로.
그러니까 더 먹이고 싶어도 많이 먹으면
찬우는 그냥 워낙 짱구여갖고 그랬더니.
지금도 앞뒤로 짱구인데 얘도 짱구인가?
응, 근데 아, 짱구가 아니다.
볼이
좀 다른가 보다. 난 찬우랑 똑같은 줄 알았어.
그지? 조금 다르겠어.
아, 조금 다르겠구나.
응.
아이고 우습대 할머니.
아우 뜨거.
뭐야?
오빠 아까 뭐라 했는지 알아? 태어날 중에 제일 이쁘다.
음, 당연하겠지.
제일, 진짜 제일 예쁘게 생겼대. 조그매가지고.
아니 아니 이름 보이게.
많이 닮았다 찬우가.
어, 얼굴이 가운데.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아.